요거는 신청일, 이 사고 난 날로부터, 사고일로부터 딱 기간이 지나면은 완전히 다 없어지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옛날에 이것, 요, 요것들도 다 삼 년이었는데 이거는 완전히 없어지, 이게 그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삼 년이 지나버리면은 완전히 청구권 자체가 없어지니까 가혹하다 해갖고, 어, 오 년으로 늘렸고.
박변티비에서는 매주 월수금 저녁 여덟 시부터 산재상담 방송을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혜린이 장애등급 오 년 맞습니까? 얼마 전에 삼 년이라고 들은 것 같아서. 예, 장애등급에 대한 거는 오 년입니다. 시효가. 그래서 시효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장애등급이 옛날엔 삼 년이었는데 오 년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삼 년인데 오 년이, 오 년인 게 이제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보험급여주, 보험, 모든 보험급여는 삼 년이 원칙인데, 그 중에서 이제 장애급여, 유족급여, 그 다음에 장례비, 그 다음에 진폐보상연금하고 진폐 부-, 보-, 유족연금, 요거는 오 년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다 삼 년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휴업급여, 요것도 삼 년이고, 요양급여 청구, 요것도 삼 년이고. 그래서 사고난, 이거, 요, 저기, 산재신청, 우리가 보통 말하는 산재신청 있죠? 요양급여 청구. 요양급여 청구는 사고 난 날로부터 뭐 삼 년 이내에 청구해야지 돼요. 예. 아, 그럼 뭐 원칙적으로는 사고 난 날로부터는, 아, 그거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자, 소멸시효라는 건 내가 청구할 수 있은 날로부터 삼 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양급여도 내가 이천이십오 년 오늘 십일월 이십육일 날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이제 요양급여가 그 뭐예요? 매일매일 생 십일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 해갖고 그 뭐 삼십일, 어, 그 다음에 십이월 일일 이렇게 되잖아요. 이일, 삼일 이렇게 쭉 날짜가 오잖아요. 그러면 요양, 내 요양급여 청구권은 요 십일월 이십육일 날이 지나면은 십일월 이십육일에 대한 요양급여 청구권이 생기고, 이십칠일이 되면 이십육일, 이십칠일에 대한 요양급여 청구권이 생기고, 이십팔일이 되면은 이십칠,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일에 대한, 그래서 십이월 삼일이 되면은 예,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의 요양급여 청구권이 생겨요. 그래갖고 내가 이제 삼 년이 지난단 말이에요. 사고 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난 경우에는 삼, 내가 사고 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내가 치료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까지 내가 저기 치료를 받았다. 그러면 이십육 어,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 된다. 그러면은 이 요양급여 청구권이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니고 사, 사고 난 날로부터 삼 년이 이미 삼 년에서 십일월 이십육일에서 삼 년 일 일 지났잖아요. 그러면 내가 나는 그 산재 신청을 못 하느냐? 그게 아닌 거예요. 요때 요렇게 되면은 나는 삼 년 일 일이 됐으니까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 날 그 청구를 하면은 십일월 이십육일치 요양급여는 청구 못하고 십일월 이십칠일 이후부터만 청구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래서 십일월 이십팔일이 됐다? 그러면 이십칠일 것까지는 청구를 못하고 이십육일 거, 이십팔일 거부터 청구를 하고. 그래서 요양급여도 마찬가지고 요게 이제 요양급여고 휴업급여도 마찬가지예요. 휴업급여. 휴업급여 청구도 내가 청구할 수 있는 날에 매일매일 이제 그 평균 임금의 칠십 퍼센트씩 진행되니까 삼 년 일 일이 됐다 휴업급여. 그래서 내가 요때가 돼서 이제 삼 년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내가 휴업급여를 한 푼도 못 받는 게 아니고 삼, 저 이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 됐다. 어, 요 이십오 년 사고 날로부터 삼 년이 넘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일 일 하루치 요거를 못 받을 따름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십팔 일이 되면은 요 이십칠 일 것까지만 못 받고 요, 요, 요렇게 소멸시효가 진행됩니다. 근데 장애급여는 좀 달라요. 장애급여 청구권은 장애급여 청구권은 어, 사고 난 날로부터 저, 에, 저 요양 종결한, 요양 종결. 그래서 내가 장애급여 청구를 할 수 있는 날이 요양이 종결돼야 장애급여 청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날 자, 저기 요양이 종결됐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 저기 칠일부터 일 년, 그래서 육, 아, 오 년, 그래서 이천삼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까지 예, 지나, 저기, 저기 장애급여 청구를 안 했다. 그러면은 아예 장애급여 청, 급여, 장애급여는 한 푼도 못 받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래서 장애급여 청구는 연금이든 뭐 일시금이든 상관없이 요때 청구를 했어야 돼요. 요 오 년 안에 청구를 했어야 돼요. 오 년 안에. 이건 왜냐면 나눠서 받는 게 장애급여, 장애연금도 나눠서 받는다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그 받았을 때 얘기고, 이게 된 자, 저기 장애급여는 그 한 번 신, 휴업급여는 이제 여러 번 휴업급여는 청구가 해야 되잖아요. 이게 매일 하루하루씩 생기는데 장애급여는 하루하루씩 생기는 게 아니고 딱 요양이 종결되면 딱 내 청구권이 한 번에 딱 생기기 때문에 장애급여 청구권은 무조건 오 년 지나면은 완전히 그 이후에는 장애급여를 청구할 수가 없어요. 완전히. 근데 요양급여나 휴업급여 요거는 그, 그 삼 년이, 사고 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났다고 하더라도 그게 다 없어지는 게 아니고 하루씩만 없어진다. 그래서 옛날에도 저기 뭐예요? 요양, 요양 관련해 갖고 뭐 삼 년 지나고 오신 분들이 있었어요. 옛날 이게 산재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산재가 된다고 해서 왔다. 근데 삼 년이 지났는데 되느냐? 그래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그 저희한테 의뢰해 갖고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저는 이제 해갖고 요, 요거 역산했을 때 요것만, 요게 이제 그 안에 치료 기간이 들어오면은 그 이전 것까지는 못 받더라도 그 이후 것까지는 받을 수 있다고 해서 해드린 게 있었, 게 몇 번 있어요. 그래서 행, 행정소송에서 승소한 게 몇 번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해, 어, 요런, 저, 요런 경우에 이제 해, 시, 그때 심사 청구에서 그 공-, 공무원분인데 심사 청구에서도 승소했던 건데, 그 부분은, 그분은 뭐냐면 그분은 일 차 수술, 이 차 수술, 삼 차 수술이 있었는데 일 차 수술 사고 난 날로부터 일 차 수술 할 때까지의 기간은 이제 삼 년이 넘었어요. 요때부터 역산해서. 그런데 그 이후에 이 차 수술, 삼 차 수술은 그래 저기 중간에 또 수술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수술한 거, 그래서 심장 무슨 뭐 그 뭐라 그래요? 심장에 뭐 이렇게 박는 수술인데 그거에 대한 건 요양의 대상이 된다 해갖고 승인받, 그 승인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소멸시효가 요런 식으로 그 진행이 된다. 그래서 장애급여 뭐냐면은 그 뭐예요? 장애급여, 이제 유족급여, 장례비, 진폐보상연금, 진폐유족연금 이런 것들은 특징이 뭐예요? 처음에 한번 신청 안 하면은 그 뭐예요? 저기 청구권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그 옛날에는 오 년이, 삼 년이었는데 이런 것들은 오 년으로 늘려준 거죠. 그래서 삼 년짜리가 있고 오 년짜리가 있는데 이 오 년짜리들이 뭐예요? 장애급여, 아까 말씀드렸던 장애급여, 유족급여, 장례비, 진폐, 유족, 아, 진폐 보상연금하고 진폐 유족급여. 요거는 신청일, 이 사고 난 날로부터, 사고일로부터 딱 기간이 지나면은 완전히 다 없어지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옛날에 이것, 요, 요것들도 다 삼 년이었는데 이거는 완전히 없어지, 이게 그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삼 년이 지나버리면은 완전히 청구권 자체가 없어지니까 가혹하다 해갖고, 어, 오 년으로 늘렸고, 근데 일반 우리가 보통 하는 요양급여, 휴업급여, 그 다음에 저기 뭐예요? 개, 개, 저, 간병료, 간병급여, 요런, 요런 보험급여들, 요런 것들은 하루하루, 하루하루씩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이렇게 하루하루씩 생기는 것들이잖아요. 요런 것들은 그래서 요양기간이 길어져서 삼 년이 동안 요양을 하면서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 이 최초의 뭐, 그 지나고 난 다음에 신청을 하더라도 역산해서 삼 년 안에 거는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건 삼 년으로 해도 충분한데, 에, 요거는 이제 한 번에 없어지는 것들은 오 년으로 늘어난 거죠. 예.